음. 야, 너 이번에 소개팅 깐 게 몇 번째인 줄 알기나 해? 음, 아니, 네 번이야. 아, 혹시 너 뭐 그 사람한테 무슨 악감정 그런 거 있어? 아, 그것도 아닌데 니네 회사 일 층 카페에서 만나기란 걸 빵꾸를 해? 그것도 네가 하도 하도 바쁘다고 지랄을 해가지고 점심시간 쪼개서 찾아간 사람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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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지랄이세요, 진짜. 아니, 너 무슨 인성에 문제가 생긴 거 아니야? 어? 그 인성으로 사회생활이 가능하기나 하세요? 아이고, 진짜 웃기고 자빠졌네. 아니, 내가 무슨 연애를 하래? 그냥 남자만 만나. 만나라고 좀. 회사 지금 여기, 회사 지금 여기. 눈에는 영혼이 탕탕 비어가지고, 어? 껍데기가 왔다리 갔다리. 아, 아주 대화가 안 통해. 아니, 응? 우리 좀 소울풀하게 살자고 좀. 아, 답답해.